홍준표 대구시장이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가 대구 중 남구 도태우 후보의 공천을 전격 취소한 것을 두고 공당의 공천이 호떡 뒤집기 판도 아니고 이랬다 저랬다 한다 고 비판했습니다. 홍 시장은 15일 페이스북을 통해 경선으로 후보가 됐으면 다음 판단은 본선에서 국민에게 맡겨야 한다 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중요 국가정책 발표는 하나도 없고 새털처럼 가볍게 처신하면서 매일 하는 쇼는 셀카 찍는 일뿐이니 그래가지고 선거가 되겠느냐 고 지적했고, 일부 영입 좌파들에 얹혀서 우왕좌왕하는 정당이 되어버렸는데 우리가 투표할 맛 나겠느냐 면서 또다시 가처분 파동이 일어나겠다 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과거 58 민주화운동을 폄훼하는 발언을 해 도마 위에 오른 도 후보에 대해 우여곡절 끝에 공천을 결정했다. 그러나 그가 지난 2019년 8월 13일 태극기 집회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판하면서 문재인의 기이한 행동을 볼 때 죽으면 그만 아닌가 그런 상상을 해보게 된다 라고 말한 것이 알려지며 논란이 또 일자 공천 결정을 이틀 만에 번복했습니다. 전날 공관위는 도 후보의 경우 5.18 폄훼 논란으로 두 차례 사과문을 올린 후에도 부적절한 발언이 추가로 드러나고 있다며 공관위는 공천자가 국민 정서와 보편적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사회적 물의를 빚은 경우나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언행을 한 경우 등에는 후보 자격 박탈을 비롯해 엄정 조치할 것을 천명한 바 있다 고 밝혔습니다.